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특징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증시콜라텍의 오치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주제 코스피 코스닥 간단 시황 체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주요 특징주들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일비 증시 비농지표 전 관망세가 다시 한번 짙어진 모습이고요. 비농지표까지 나오면 산타랠리 가능성 충분히 있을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인 상태입니다. 국내 증시 역시나 글로벌 증시 낙폭에 따른 움직임 비슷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개별 섹터들의 이슈들로 부각받는 섹터 위주의 상승 나오고 있는 모습으로 주로 뭐 폐렴이라든지 빈대라든지 뭐 정치 테마주라든지 요런 섹터들의 위주의 상승, 요런 테마 위주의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매매 동향 보시자면 개인의 코스피 천오백억 원 매수세, 그리고 코스닥 천칠백억 원 매수세, 자, 외국인 코스피 삼백억 원 매수세, 코스닥 천오백억 원 매도세, 기관 코스피 이천억 원 매도세, 코스닥 이십오억 원 매도세입니다. 자, 오늘 상한가 종목도 많습니다. 씨제이씨푸드, 아시아나, 아이디티, 티와이홀딩스, 파멥신 뭐 이런 애들 좀 있는데, 여기서 한번 보자면 파멥신은 요새 이슈 좋습니다. 그 황반변성 신약이 올해 삼 차 국가신약개발사업단 신약 임상 일 단계 지원 과제로 선정됐다고 밝히면서 삼십오억 원의 연구개발비 지원 예정에 상승 나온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 회사는 바이오 의약품 기반 물질 신약 연구개발 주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 아시아나 아이디티, 아시아나항공과 대한항공의 기업 결합 심사 일자가 어, 확정됐다라는 그런 소식에 급등한 상태로 이유 집행위원회는 지난 육 일 홈페이지에 내년 이월 십사일 전까지 아시아나항공과 대한항공의 기업 결합 심사 잠정적 결론을 내리겠다라는 그런 발언에 강한 모습입니다. 어쨌든 뭐 긍정적으로, 어, 커지게 될 수 있습니다. 굉장히 큰, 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두 개의 항공사 아시아나와 대한항공이 합쳐지게 된다면 어마어마하겠다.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뭐 이슈들이 많았죠. 아시아나 쪽에 그 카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화물 운송 사업을 하는 그런 것들도, 어, 사실상 그 비행기 자체에서도 카고가 있는데, 어, 그 카고는 그것도 꽤 차지를 많이 합니다. 이게 물류 카고에서 한 백 퍼센트로 치면은 비행기 자체적으로 있는 카고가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게 물류를, 그 물류 사업을 대한항공으로 다 넘겨버리게 된다라고 하면, 화물 운송 사업을 다 대한항공으로 넘긴다면 이 카고 사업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 이 그 비행기 자체에 있는 그 있잖아요. 그 창고 같은 거. 그런 건 어떻게 해야 되는, 뭐 그런 이야기들이 많고, 그런데 이제 아시아나가 자체적으로 대한항공을 다 넘어간다면 상관이 없어지는 거죠. 어쨌든 그런 이슈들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십이월 칠일 상승 종목 유유제약, 아, 미래에셋 비전, 카페 이십사, 헬릭스미스 이런 게 좀 있는데, 자, 유유제약 같은 경우 약국 경영 통합 플랫폼인 바로팜과 업무 협약을 맺고 이커머스 사업 모델 본격화한다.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아, 우선주들 모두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온 모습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그 이 회사 같은 경우 제약 전문 업체로 골다공증 치매 치료제, 산소 발생기 등 제품 사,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카페이십사. 동사가 지난 오일 구글로부터 이백육십억 원 규모의 투자를 유치를 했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유상증자 방식 주식수 백칠십오만 오천 주. 자, 그 정도 발행, 가량 발행되며 발행가액은 약 만 사천칠백칠십 원. 자, 카페이십사가 지금 이만 육천 원인데 야, 어마어마하게 좋네요. 지금 어쨌든 구글과 파트너십 강화로 인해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온 모습입니다. 구글과 손잡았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이죠. 자, 쇼핑몰, 유튜브 쇼핑, 마켓, 에스엔에스 등 광고 마케팅 사업을 영위합니다. 자, 하한가 종목 오랜만에 있습니다. 이오플로우. 이오플로우는 어, 미국 의료기기 업체 메드트로닉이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원래 이제 삼자 배정 유증과 공개 매수를 통해서 이오플로우의 지분을 어, 다 가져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매각, 그 매각이 무산이 됐어요. 어, 그걸 다 철회를 하면서 안 하겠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부정적인 그런 전망이 나오면서 하한가가 나온 상태입니다. 자, 하락 종목 더 미동, 이디지씨 위쪽에 막 뭐 어디 뭐 있습니다. 뭐 레버리지 막 상품들 많이 있는데 그런 거 다 잘랐어요. 필요 없으니까. 티에프이 뭐 이런 거 좀 있는데, 더 미동 같은 경우 전환사채권 발행 결정 등 공시를 했으나 철회하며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되는 등 공시 불이행 한 건, 공시 번복 세 건 등 지속적인 불안감 가중되면서 하락 나온 모습입니다. 자, 메디콕스는 미국 배터리셀 회사 이오셀과 합작법인 설립하고 고객 맞춤형 어, 그 배터리셀 제조 및 설계 플랜트 구축 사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겠다라고 밝혔으나 이게 기대감에 그거에 대해 따른 굉장히 상승이 많이 나왔어요. 상승이 많이 나왔는데 조정받으면서 한 요 정도 빠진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더미동 같은 경우에는 차량용 블랙박스 전문 업체입니다. 연동 단독 지능형 블랙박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사업을 영위하는 그런 기업, 뭐 카메라 같은 기업이다. 자, 메디콕스는 어, 선박의 선수, 선미, 배죠, 배, 배, 머리, 배, 엉덩이, 프로펠러보스, 엔진룸 등 특수 제작 부문 블록 제작 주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자, 오늘의 영상 특징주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많은 영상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증시콜라텍 채널 들어가셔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